김효범 선수가 키퍼예요. 네, 기복 없는 플레이를 펼치는 것이 오늘도 목표가 되겠고요. 양동 교체를 가끔 해주는 것도 괜찮은 작전 같네요.
그렇죠. 그러면서 이제 분위기를 바꿔서 생각을 할 수 있으니까요.
네. 전태풍 선수입니다. 전태풍. 자, 안쪽으로 이어집니다. 하승진. 악착 같은 수비가 나오고 있습니다. 던스턴 왼쪽으로 빼줬고 골밑!
부담이 돼요.
예, 함지훈.
부담이.
반대편에 김효범. 던스턴 post up 찔러줍니다. 자, 사이드 김효범 석점.
자, 포스트에 들어가는 로우 포스트 쪽에 볼이 투입이 되고 있거든요.
네.
함지훈 선수가 하승진 선수를 맡으면 부담이 되기 때문에 더블 팀 디펜스가 올 수밖에 없습니다.
십육 대 십일. 던스턴 김효범. 어, 공 뺏기나요? 함지훈. Shot clock 육 초, 오 초. 김효범. 자, 중거리 두 점 들어갑니다. 이번에는 옆 기울면서 쪽으로 찔러줬고 함지훈, 김효범의 석점! 이거 웬일입니까?
자, 분위기가 완전히 넘어가는 분위기인데 일 쿼터 초반에요.
네. 비를 다 해주는 선수고요.
그렇습니다.
그렇게 점수는 뭐 많은 점수는 아닙니다만은 잘해주고 있어요.
가끔씩 돌아와가지고 제 몫을 다 해주는 선수죠.
외곽입니다. 예, 좌중간 드라이빙 강병현 공 뺏깁니다. 삼십여 초. 양동근 좌중간 돌파합니다. 레이.
자, 존을 쓰게 되면 첫 슛을 못 넣게 적극적으로 수비를 하는 게 필요하고요.
네. 박정천. 자, 안쪽입니다. 김효범. 자, 안쪽 찍어줬고 빠른 선수고요. 김동우 석점포 일 위. 김효범.
김효범 선수를 지금 전태풍 선수가 맡고 있거든요.
네, 김효범 빙글 돌고 들어가네요.
미스매치 상황을. 그렇죠.
예.
자, 저런 공격이 필요합니다. 미스매치
다시 이어받습니다. 오중관 브랜드 덩크 터집니다. 브랜드 선수의 덩크 올 시즌 십 호 덩크입니다. 양동근 김효범의 외곽 석점! 김효범의 석점포 조심.
불리한 상황으로 몰릴 수가 있습니다.
김효범 허재 감독이 계속 뭐라고 그러고 있...
고비를 넘겨야지 역전을 할 수 있거든요.
우지훈 선수는 아무래도 출장 기회가 많이 줄어든 상태가 되겠어요. 전태풍 우중간 penetration. 아, 위험하죠. 이 이코니 십일 초 전태풍 선수입니다. 육 초, 사 초 오중간 외곽으로 빼줬고 존슨의 외곽 석점!
이용한 공격이었고요.
동점. 예. 자, 다시 동점을 만들었습니다. 두 번째 동점 사십오 대 사십오. 양동근 선수입니다. 양동근 우중간 드라이빙 여기서 못하죠. 자, 외곽에서 다시 face-up.
밀고 들어갑니다. 김효범의 석점 꽂힙니다.
아, 지금 먼 거리에서 던지는데요.
예. 박종천 찬스입니다. 모비스의 기회. 정면에 던스턴 외곽에 김효범 석점.
그렇죠.
야, 오늘 김효범 선수가 석점 포키.
자, 일 쿼터랑 비슷한 양상으로 가고 있어요.
네. 박종천의 네.
바깥으로 나오죠.
함지훈, 김효범, 전태풍 선수가 가로막았습니다.
자, 외곽으로 빼면서 양동근 선수가 포스트 플레이를 할 수도 있고요.
네. 전태풍 선수의 반칙. 첫 반칙.
거든요.
예. 박종천. 좌중간에서 face-up. 안쪽으로 밀어주죠. 김효범. 길게 외곽으로 양동근의 석점 불발.
아,
하슬이 리바운드 잡아냅니다. 세컨 리바운드를 계속 뺏기고 있네요.
그렇죠. 계속해서 지금 리바운드를 전반전에도 세 개 정도 차이가 났었거든요.
네. 좌중간 penetration 점프슛 성공입니다. 김효범. 김... 공격은 울산 모비스 김효범.
다시 지역 방어를 쓰고 있어요.
예, 양동근, 김효범, 양동근의 외곽 아홉 점 차.
사 쿼터의 분위기를 가져오는 데는 성공을 했습니다.
예,
모비스에서는.
그렇죠. 이동준 선수입니다. 자, 옆으로 흘러 한 번째 덩크했습니다. 육십삼 대 육십일. 케이씨씨가 바람을 탔는데요. 자, 더블 클러치. 함지훈 막혀 있어요. 외곽에 김효범 석점. 김효범의 석점포. 자, 존슨 선수도 오늘 아주 투혼을 발휘해주고 있습니다. 헤인즈입니다. 뒤로 빼줬고요. 박종천, 김효범, 정면 penetration, 레이업 성공입니다. 김효범. 오늘 뭐 외곽 내야 쪽을 휘젓고 있는 그 경기가 사 쿼터 접어들었습니다.
자, 이런 실수가 나오면 안 돼요.
예, 헤인즈, 김효범. 자, 사이드 중거리 두 점. 김효범 선수한테 걸리면 퍼센트 성공률이고 야투 성공률이 무려 오십육 점 육 퍼센트입니다. 외곽입니다. 전태풍. 오늘 경기 분기점이 되겠어요. 자, 더블팀 길게 뺐고요. 아하. 브랜드가 건져냈어요. 하승진이 지금 들어가는군요. 자, 외곽 석점차.
정확, 정확한 공격 패턴을 지시해야 될 거예요. 지금 상황에서는.
강병현. 자, 외곽입니다. 브랜드입니다. 지금 주질 못하고 있어요.